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상처인가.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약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검은 눈을 적시나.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송민준입니다. 대중가요사를 보면 배호 선생님께서 참 많은 불후의 명곡들을 남기셨는데요. 대부분 제 나이 때 불후의 명곡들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20살 중후반의 나이에 어떻게 저런 감성을 낼 수 있는지 정말 저한테 뜻깊고 또 배움을 많이 주시는 선배님인데요. 배호 선생님은 제가 가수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교훈과 큰 배움을 주시는 선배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개인적으로 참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저는 보통 가수들처럼 어릴 때부터 가수의 꿈을 가지진 않았는데요. 제가 실용음악 학원을 다니는 친구를 따라다니다가 노래하는 모습이 너무 즐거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노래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고, 우연히 나간 트로트 가요제에서 1등을 하게 되면서 이게 트로트 가수를 하라는 운명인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트로트 가수의 꿈을 더 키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서바이벌 트로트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는데요. 저는 가수가 아닌 일반인으로 출연을 한 거라 정말 많이 떨렸어요. 어차피 나는 가수가 아니니까 못해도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했는데요. 그리고 결승전에 올라가면서 좀 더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결국 제가 1등을 했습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한 결과라서 많이 놀랍기도 했는데요. 갑자기 프로의 세계에 나온다는 게 너무 큰 부담이었습니다, 저한테는. 제 친구들은 저한테 독종이라고 할 만큼 제가 악바리 근성이 있는데요. 좋은 가수가 되기 위해서 그동안 정말 많은 연습을 해서 지금은 제 노래가 있는 어엿한 트로트 가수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10년, 20년이 지나도 정말 노래 잘하는 가수, 꾸준히 활동하는 가수로 남고 싶습니다. 송민준이라는 이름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 제 노래 추억 속의 여자 들려드리겠습니다. 빗소리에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람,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떠오르는 사람, 아 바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추억 속의 그 여자. 눈 내리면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람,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떠오르는 사람, 아 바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추억 속의 그 여자, 추억 속의 그 여자. 앞을 보고 옆을 보고 뒤돌아봐도 보이는 건 낯선 얼굴 낯선 사람들. 이 밤도 내게 들려온 추억의 그 노래가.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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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사스 룸바. 한때는 사랑했다 그 누구보다, 지금은 가고 없는 첫사랑 여인. 이 밤도 내가 운다 사랑아. 세월 흘러가도 나는 너를 못 잊어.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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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사스 루리루리루리 룸바. 세월 가고 너도 가고 사랑도 가고 눈물처럼 쏟아지는 슬픈 추억들, 이 밤도 내게 들려온다 추억의 그 노래가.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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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사스 룸바. 지금은 어느 하늘 어디에선가 나보다 행복하게 살아갈 당신, 이 밤도 내가 운다 사랑아. 세월 흘러가도 나는 너를 못 잊어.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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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사스 루리루리루리 룸바. 한때는 사랑했다 그 누구보다, 지금은 가고 없는 첫사랑 여인. 이 밤도 내가 운다 사랑아. 세월 흘러가도 나는 너를 못 잊어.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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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사스 루리루리루리 룸바 텍사스 루리루리루리 룸바.